와우, 재밌네. 자, 여러분, 저희가 앵콜 콘서트를 위해서 특별히 이 무대를 준비했는데 어떠셨나요?
아, 저희가 이번 앵콜 콘서트를 위해서 이렇게 유닛을 짜봤는데 어떻게 괜찮은 것 같나요? 이대로 활동해도 괜찮을 것 같죠?
좋은데요?
좋은데요?
혹시 팀24시
약간 비주얼 그룹인데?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해요. 어쨌든 너무나도 잘 맞는 조합인 것 같고 저는 이제 다음 무대를 준비하러 먼저 퇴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잘 가.
뒷일을 부탁해. 갈게.
바이바이.
안녕.
네, 결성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넷이서 하기로 했고요. 네, 오늘 저희 외에도 아직 스페셜 무대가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까요. 다른 무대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, 그렇다면 이어서 우리 BL73 친구들 무대도 한번 가봐야죠.
그렇죠.
그렇죠, 그렇죠.
또 다음 무대에도 제가 진짜 BL73 진짜 좋아하는 노래거든요.
아, 정말요?
이거 진짜 꼭 멋있게 해주세요.
아, 알겠습니다. 아, 부담되는데?
<laughs> 네, 다음 무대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곡 Criminal과
네, 여러분 다 같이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후! 라스트 송까지 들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B13 무대 재밌게 봐주세요. 안녕. 안녕.